예레미야 33장 14절에서 18절입니다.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유다 가문에 약속한 그 복된 약속을 이루어 줄 그 날이 오고 있다. 그때 그 시각이 되면 한 의로운 가지를 다윗에게서 돋아나게 할 것이니 그가 세상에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예루살렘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하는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나 주가 말한다. 이스라엘 민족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레위 지파의 제사장 가운데에서도 나에게 번제물을 바치며 곡식 제물을 살라 바치고 희생 제물을 바칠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구원을 예언하면서 예수님을 예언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오실 예수님 메시아를 선명하게 나타내고 있는 구절입니다. 14절에 나 주의 말이다. 보아라, 내가 이스라엘 가문과 유다 가문에게 약속한 그 복된 약속을 이루어 줄 그 날이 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약속을 중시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약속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도 남과 약속을 했으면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15절에 그때 그 시각이 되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는 것은 믿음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15절에 한 의로운 가지를 다윗에게서 돋아나게 할 것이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윗의 후손 중에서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신 약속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죄와는 상관없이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예언 중에 오신 다윗의 후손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이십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 그가 세상에 공평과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공평과 정의를 행하십니다. 불공평과 불의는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국제관계에서 약소 국가들이 불공평한 대접을 받지 않아야 합니다. 월드컵이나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을 하면서 불의하게 금메달을 따면 그것은 부끄러운 것입니다. 몇 등을 하고 금메달을 몇 개 땄느냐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정의롭고 공평하게 판정을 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시면 공평과 정의를 나를 통해서 행하시게 됩니다. 나의 삶에 공평과 정의가 있습니까? 나의 삶에 공평과 정의가 드러난다면 예수님께서 나의 삶의 주인으로 살아가시는 것이 확실합니다. 16절에 그때가 오면 유다가 구원을 받을 것이며 예루살렘이 안전한 거처가 될 것이다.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주님은 우리의 구원이시다 하는 이름으로 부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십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은 출이집트하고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직 국가적으로 예수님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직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유대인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이 국가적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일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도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들고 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온갖 핍박을 받으면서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왕과 제사장이 계속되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17절에 나 주가 말한다. 이스라엘 민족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후손이 계속해서 왕노릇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 후손의 왕들의 죄로 인해서 남왕국의 멸망으로 다윗의 왕통이 끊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영원한 왕으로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다윗의 후손 왕의 통치가 영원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일입니다. 우리의 죄와 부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18절에 레위지파의 제사장 가운데서도 나에게 번제물을 바치며 곡식 제물을 살라 바치고 희생 제물을 바칠 사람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레위지파 아론의 자손들이 제사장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칠 것이라고 하십니다. 제물은 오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신을 온전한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번제물이든 곡식 제물이든 희생 제물이든 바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한번 드려져서 하나님은 만족하셨습니다. 더 이상 제물을 드리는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보자입니다. 제사장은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자입니다. 오늘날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제사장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자가 제사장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이 기도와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는 오늘날에는 예배로 바뀌어졌습니다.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얻은 구원을 예레미야가 예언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공평과 정의를 실현하십니다. 왕이신 예수님의 통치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우리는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것이 우리가 얻은 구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공평과 정의를 늘 실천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을 죽이는 강대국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인권이라고 하는 악한 교회들과 교육부와 법무부와 모든 정당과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언론과 악한 국회의원과 악한 단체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망해할 사업들은 망하게 하시고 흥해할 사업들은 흥하게 하옵소서. 망해할 사업들을 붙들다가 나라가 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할 자가 망하고 흥할 자가 흥하게 하옵소서. 망할 자가 망하지 않아서 나라가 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할 나라가 망하고 흥할 나라가 흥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과 응답받는 기쁨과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하나님 말씀이 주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가 나아지고 물가 인상과 달러 강세가 꺾이고 포항기업들의 수혜 복구가 빨리 완료되게 하시며 자제비가 일하되게 하시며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맑은 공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노조가 좋고 청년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이 앞길이 열려지게 하시며 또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